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13장 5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약간 부흥회 같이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딱딱하지 않고 이렇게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린도후서 13장 5절의 말씀이고요. 스스로 깨닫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참 빠르게 흐르는 것 같습니다. 벌써 2018년에 마지막 금요 성령 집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마지막 예배 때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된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하나씩 되돌아보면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고 또 찬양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2018년 마지막 금요 성령 집회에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우리보다 더 먼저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화요일이었죠. 성탄절을 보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과 자세로 예배를 드리셨나요? 그리고 그가 오신 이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뭘까요? 우리 잘 알고 계시죠? 우리 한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라는 그 이름, 그 뜻이 무엇인지 우리 말씀에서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은 아무도, 한 분도 없으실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기적과 이적들이 많이 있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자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시죠? 예수님이 분명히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정말 알고 계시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여기에 앉아 계시고 이곳에 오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진짜로 오신 이유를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군가가 강요해서, 신앙은 강요해서 되는 것이 아니죠. 강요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앙 혹시 강요해서 오늘 오신 분 계세요? 신앙을 강요하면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필독 공지입니다. 12월 9일 날 뜬. 우리 함께 읽어보게요. 전도비 1인당 100만 원씩, 고등학생 이하와 70세 이상과 군 입대자와 병원 입원자를 제외한 중 금년에 전도 못한 자는 전도비 각자 100만 원씩을 자기 지파에 내야 한다. 이 돈을 전도비에 쓸 것이다. 만일 전도도 안 했고 돈도 못 낸 자는 스스로 탈퇴하라. 또 전도 못한 자는 각자 100만 원을 총회 재정부에 보내야 한다. 이 돈은 금년에 전도 제일 많이 한 사람 1, 2, 3등에게 나누어 준다. 전도 1인당 100만 원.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단 며칠 전에 올라온 이 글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저는 이번 신천 그리고 이명 집사님들을 교육을 진행하면서 강조했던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전도였습니다. 전도는 우리가 꼭 해야 하는 하나님의 사명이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고 어떠한 방법이든 전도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필독 공지를 보냅니다. 전도자 명단을 쭉 보면서 전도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100만 원씩 내야 합니다. 이렇게 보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전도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했네요. 이렇게 하시고 100만 원을 내시겠어요? 아니면 저를 욕하시겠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런 헛된 사단의 계략에 넘어가지 맙시다. 기독교는 강제성이 없는 종교예요. 그리고 기독교는 마음을 움직이는 종교입니다. 저는 한 주간 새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 한 구절이 저의 마음속에 저의 마음을 아주 확 사로잡은 말씀이 있었어요. 빌립보서 2장 5절의 말씀인데요. 이렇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사실 요즘 저의 영적 상태가 좀 많이 눌려있는 상태였는데 이 말씀에 저의 마음이 감동이 되어졌고 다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한 말씀이죠. 여러분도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참 많은데 매번 감사하다고 우리가 또 고백하지만 사역자인 저도 그 신앙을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한 해를 준비하면서 한 해를 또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고민해보고 생각해봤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가정과 교회. 가정에서 가장 큰 변화는 뚝딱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정우를 보내주시고 사실 2018년에 저와 용주 사모는 뭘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온전히 정우만 키웠습니다. 네. 아기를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가장 큰 변화는 우리 디디청의 부흥이었습니다. 3명으로 시작한 우리 청년부가 이제는 평균 한 20명 가까이 되는 우리 청년들이 함께 예배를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중 절반 이상은 각 파트에서 다 사역하고 봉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그리고 디디청에 그리고 여러분 안에 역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올해 하나님께 받은 은혜 중에 가장 기억 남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잠깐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옆에 분들이랑 한번 나눠볼까요? 잠시 동안. 부부도 괜찮고요. 앞뒤도 괜찮고요. 우리 한희정 권사님처럼 혼자 계신 분은 혼자 나누셔도 됩니다. 네, 자유롭게 한번 간단히 한번 많이 나누지 마시고요. 한두 개 정도만 이것이 내가 2018년에 가장 하나님의 은혜로 나의 기억 속에 남았다 하는 거 우리 한두 가지만 한번 같이 서로 나눠보겠습니다. 자, 결국 우리가 나눈 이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다는 그 증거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12월의 주제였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나눈 이 모든 은혜는 2019년에는 꼭 잊지 말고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를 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이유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불금입니다. 자, 그런 불금에 여러분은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뭔가 불태워야겠죠. 기도로 불태워버리는 시간을 우리가 한번 이 시간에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으로 영이 회복되고 다시 하나님께 바로 설 수 있는 것은 누구의 강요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강제성이 없는 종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강제성이 없다고 하니까 이런 단어가 떠오르시죠? 자유의지라는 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런데 방향성이 잘못 잡히게 되면 죄에 대해서도 자유의지가 생기게 됩니다. 자유롭게 죄를 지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은 자유롭게 기도하기 위해서 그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각자의 삶에서 되돌아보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여러분 각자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 손을 모으시고 가슴에 한번 대보세요. 그리고 정말 속이지 마시고 가슴 깊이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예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신가요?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묵상해 볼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가요? 네, 내려주시고요. 저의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27살까지는 저는 제 안에 진짜 예수님이 있는지 몰랐어요. 더 솔직히 이야기하면 알려고 노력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구경꾼이었죠. 신기한 거는 제가 10년 넘게도 그렇게 찬양 사역자로, 그렇게 연주자로 그렇게 사역을 했는데도 그냥 연주자, 그냥 일명 딴따라라고 그냥 불리는 그런 연주자일 뿐이었어요. 그런데 그 시절에는 그게 사실 행복했어요. 어린 나이에 제가 천국 가기 전까지 하나님께 찬양한다고 그렇게 서원했던 것이 있었는데 그 서원 기도 하나로 그냥 그저 버티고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몰랐죠. 지금 제가 이렇게 강단 위에 올라와서 설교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가 20대에는 좀 미련했던 것 같아요. 좀 지혜로운 사람이었으면 하나님이 인도하신 이 길로 조금 더 빨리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제가 얼마나 미련했냐면 어느 수련회 집회였어요. 한창 음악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힘들 때였죠. 집회가 끝나고 통성 기도를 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통성으로 기도할 때 악기팀들은 같이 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도를 못합니다. 근데 그날따라 회중들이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쭉 보게 되면서 저도 기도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반주가 다 끝난 뒤에 제가 드럼 앞에 무릎을 꿇고 드럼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엉엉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아마 지금이 저를 만드신 그 첫 번째 기도의 응답이 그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는 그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었거든요. 하나님, 나의 전부는 그냥 이 악기를 전주하는 것이었는데 지금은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기도했어요. 기도가 다 끝나고 보니까 새벽 3시가 됐더라고요. 오늘 여러분이 그렇게 새벽 3시까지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아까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예수님 내 안에 계신가요? 여러분이 보실 때 이렇게 새벽 3시까지, 오늘 하시겠지만 새벽 3시까지 기도한 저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셨을까요? 네, 아멘. 감사합니다. 사실 이 질문은 조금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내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묻는 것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과정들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지 나 스스로 시험하는 과정입니다. 저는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완벽을 추구했고 까다롭고 정확한 사람이었어요. 이게 예술가들의 성향이죠. 음악이라는 걸 정말 깊이 있게 공부하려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지금 돌아보면 어떻게 그렇게 했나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제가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은 저희 마음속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변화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지금이 훨씬 더 좋습니다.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그때가 좋으냐? 이때가 좋으냐? 저는 당당히 이때가 훨씬 좋아라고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 친구는 고개를 갸우뚱하더라고요. 네, 제가 저를 음악했을 때 모습을 봤던 사람들은 굉장히 지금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나 봐요. 그리고 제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어느덧 사역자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축복의 자리까지 이렇게 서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은 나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는 단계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이 우리들의 모습들을 거울과 같이 비춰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연약해서 계속적으로 죄를 짓죠. 죄를 안 짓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죄를 이겨내려면 우린 매번 사탄과 씨름하게 됩니다. 대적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반대로 지배당하기도 하면서 계속 반복되는 시험을 겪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경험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단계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단계를 뛰어넘어서 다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 다음 단계가 무엇이냐? 확증하는 단계입니다. 확증. 오늘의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을 확증하십니까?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멘은 어떻게 하시라고 했죠? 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확증하십니까? 아멘. 오늘 새벽 3시까지 하셔야 되는데 힘이 없으시면. 네. 본문에서 확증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확신과 확증은 조금 다릅니다. 확신은 믿는 데서 그냥 끝납니다. 그런데 확증은 믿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만 아시는 거지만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 스스로 확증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음 먹기부터 시작입니다. 아멘. 네, 초신, 이 첫 마음입니다. 모든 행동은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그리고 행동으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사람은 마음 먹기에 달렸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신앙생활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누구는 신앙이 참 좋네, 이렇게 우리는 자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신앙이 좋다는 것을 뭘 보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금요철야도 나오는 우리 청년들 신앙이 참 좋아, 이렇게 제가 원고를 썼는데 한 명도 안 나왔어요. 오늘 어떻게 알고. 네. <laughs> 네, 이렇게 우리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 또 이 기준은 또 뭘까요? 신학적으로 해석해보면 뭐 자세히 더 깊이 있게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지만 오늘은 그냥 표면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용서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지금 하나님께 얼마만큼 미쳐 있느냐, 이것이 기준이 된다는 것이에요. 제가 좀 미쳤다는 단어를 사용해서 좀 죄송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이 과정은 사람으로서 이해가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죠. 손 들고 또 방언하고, 이걸 어떻게 이론적으로 설명을 하겠어요? 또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불금에 예배드리고 나오시고, 오늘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또 헌신하러 나오시고 또 봉사하시고, 이런 모습, 이런 행동들이 일반적인 행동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쳤다고 표현을 한 겁니다.
이런 행동들은 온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을 때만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은사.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죠. 성령의 은사들. 그 힘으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고 또 이렇게 헌신하며 봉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요, 아주 혹시예요, 술 드셔보셨나요? 아무도 없대요. 네, 술 네, 그냥 그렇다고 합시다. 네. 술에 취하면은 막 해롱해롱거리고, 네. 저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술이 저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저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요. 네. 우리는 근데 그런 술이 아니라 하나님께 취해버리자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자, 술 취한 사람들 보면은 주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왜 저래? 왜 저렇게 살아? 죽으려고 작정을 했구만. 근데 술 취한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 하나도 안 취했는데 무슨 소리야. 일단 술에 취한 사람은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야, 한잔해 한잔해 내가 쏠게. 막 그러고 왕이 되죠. 막 내가 야 왕년에는 막 이러면서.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네. 하나님에 취한 사람도 이런 사람들이랑 똑같아요. 일단 남들이 우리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왜 저래? 왜 저렇게 살아? 굶어 죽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근데 우리는 어때요? 이 삶이 전혀 이상하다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게 정상이라고 우리는 생각해요. 기분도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면 또 평안한 마음이 생긴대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또 자녀가 된대요. 이것이 확증이 아닐까요? 우리 마음 속에서 신앙이 확증되는 순간 우리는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사는 것 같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두려워할 대상이고 우리가 끝까지 신뢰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것이고 그분에게만 시선이 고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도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증하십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미쳐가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이 질문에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버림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참 미련한 것은 스스로 버림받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비춰질 것이에요. 아니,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 줄을 내가 스스로 거부하느니라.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의 차이가 아니라 그냥 그 수준을 떠나서 그냥 거부한다는 얘기예요. 아예 받아들이지를 않는다는 거죠. 이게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또 세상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게 문제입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조금만 더, 조금만 더를 외칩니다. 이것의 방향을 한번 바꿔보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스스로가 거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부어주세요. 채워주세요. 이렇게 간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가 끊어지면 하나님 조금만 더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말씀 한 자를 더 볼 수 있게 조금만 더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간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신다고 확증까지 했지만 우리는 또 어느덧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방향만 바꾸면 이 문제는 해결됩니다. 저도 뮤지션에서 목회자로 방향이 바뀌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바뀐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없다가 갑자기 나타나신 게 아니잖아요. 문제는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그 확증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밖에 살 수 없었던 거예요. 이제 그런 연약함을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한번 거듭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말씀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묵상하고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천천히 한자 한자 이렇게 묵상하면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어볼 텐데요. 너희를 나라고 한번 바꿔보세요. 나는 믿음 안에 있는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믿음 안에 있는가? 나 자신을 시험하고 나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안에 계신 줄을 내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나는 버림받은 자니라. 올 한 해 다른 것은 몰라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확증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